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해삼내장과 관자회, 핵불닭 소스 바른 관자구이, 초장 간장 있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이건 하이볼이에요.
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관자회와 매운 관자 그리고 해삼 내장까지 먹어보았는데요. 이 조합도 괜찮네요. 관자회의 밋밋한 맛을 해삼 내장이 채워주고 식감을 관자회가 살려주는 그런 느낌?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!